제66주년 4.3 주간을 맞아 도내 곳곳에서 다양한 추념 행사가 열리고 있는데요. 4.3 유적지를 직접 탐방하며 역사를 배우는 프로그램이 있어 홍수현 기자가 다녀와 봤습니다.
굵은 빗줄기 속에 한 무리의 사람들이 잃어버린 마을 무등이왓을 찾았습니다. 4.3 발생 전까지만 해도 500여 명의 사람들이 살았던 마을이지만 지금은 집터조차 찾기 어렵습니다.
둘레길로 이렇게 잡았는데 대나무. 우리가 흔히 잃어버린 마을 찾을 몇 명을 죽이고 난 후에는 그 사람들을 다시 그 사람들의 친척들이 다시 올 거다 예상을 하고 그 다음에 잠복 근무를 해요. 그래서 잠복 학살을 했던 데가 바로 여기입니다. 그 유명하게.
4.3 당시 100가구 규모의 마을이 있었던 무동이왓 일대입니다. 지금은 이렇게 표석과 곳곳에 대나무 군락만이 마을이 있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. 무등이왓 마을 사람들이 토벌대를 피해 숨어들었던 큰 넓게. 영화 지슬 촬영 이후 더 유명해진 굴 앞에 이르자 당시 영문도 모른 채 두려움에 떨며 숨어 지내야 했던 마을 사람들 생각에 분위기가 숙연해집니다.
거꾸로 가시지 마세요. 청년들이 있었어요. 이쪽은.
토벌대들이 자꾸 와가지고 여기 와서 귀찮게 하니까 우리도 살겠다고 해가지고 살아야 되겠다고 해가지고 딴 데로 피신 가는 거야. 딴 데로 피신 가가지고 피신 가다가 잡혀가지고 다 죽어.
제주 4.3을 제대로 배우자는 한 단체가 마련한 이번 탐방에는 직장인과 학생 등 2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.
4.3이라는 게 조금 위로 올라오고 있다는 얘기죠. 전에는 지하에 있다 생각하면 지금 조금 지상으로 하고 우리가 4.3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.
현장을 직접 찾아 가슴 아픈 역사를 바로 배우려는 사람들의 노력이 이어지면서 이념의 대립을 넘어 제주 4.3이 완전히 해결될 그날도 멀지만은 않아 보입니다. MBC NEWS 홍수현입니다.